자, 우리 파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구월 십칠일 추석 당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오십칠 분 지나고 있습니다. 내일이면 이제 벌써 네, 명절 연휴 마지막 날이네요. 시간이 참 빠릅니다. 이제 하루하고 반나절 정도 남은 거니까 자, 즐거운 시간들 좀 보내시면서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결국 이제 어제 이 미국의 증시 말씀을 좀 드리기 전에 자, 좋아요 많이 좀 눌러주세요. 명절에도 시간 분배를 열심히 하면서 영상도 찍어드리고 있으니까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미국 증시가 어제 다우존스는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 반대로 나스닥은 또 하락 마감했습니다. 그죠? 엔비디아도 하락 마감했고 테슬라 역시도 하락 마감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기준으로 일본과 중국 역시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죠? 이번 주 목요일과 금요일 이틀간의 거래일이 남겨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일단은 만 칠천오백 원을 좀 바로 뚫으러 갈 것이냐, 요 방향성 하나와 아니면은 재차 이때 이제 아랫꼬리가 지난주 금요일에 길게 그려졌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조정을 받은 이후에 반등이 나올 것이냐, 요런 부분들까지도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자꾸 실수로 지우고 있는데 자, 요렇게 지금 또 예상하고 있는 네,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 상승 이후에 조정 주고 돌파하는 네, 요런 이제 모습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동안에 사실 뭐 파두 영상을 굉장히 많이 찍으면서 이제는 이 에스에스디, 특히나 이 기업용 에스에스디, 이 데이터 센터에 사용되는 에스에스디, 이 quadruple level cell 요 중심으로 해서 결국은 엄청난 지금 수요의 성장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어제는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와의 과연 관계 회복이 될 것이냐 뭐 이런 말씀들도 드리기는 했습니다만 사실상 뭐 관계 회복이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결국은 지금 웨스턴 디지털과 협력을 견고하게 하고 있고 중국 쪽에도 지금 고객사를 또 확보를 하게 되면서 지금 여러 가지 돌파구를 찾아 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이제는 컨트롤러도 오 세대를 넘어서서 이제 육 세대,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이십오 년이라고 해봐야, 그죠? 이제 충분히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다라는 것이고, 내년 지나고 이십육 년이 되면은 이제 정말 이 Compute Express Link, 이제 에이치비엠 다음 세대로 주목받고 있는 메모리 반도체 쪽이기 때문에 역시나 이제 삼 세대 삼 점 영에서 이 스위치, 정말 파두는요, 주-, 정말 중요한 지금 자리를 선점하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분명히 이 성장을 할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제 여-, 많은 투자자의 이 신뢰 회복, 이것도 이제 중요하죠. 실적 회복도 역시 중요하고요. 역시나 이제 올해 들어와서 회복세로 확실하게 좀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삼 분기 실적과 사 분기 실적, 저는 오히려 상반기보다 확실히 좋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런 내용들도 중요하지만 이번 주에 더 중요한 내용이 있어요, 여러분.
그 내용이 바로 뭐겠습니까? 바로 금리 인하 결정인데요. 미국 현지 시간으로 십팔 일 오후 두 시니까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이제 십구 일 네, 새벽 세 시 이렇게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 쪽으로 전망은 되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또 제이피모건, 에버코어 영 점 오 퍼센트 인하 쪽으로 예상하고 있고, 시티, 골드만삭스, 뱅크 오브 아메리카, 웰스파고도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 쪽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이제 고금리 시대를 끝낼 미국의 또 중요한 결정이 눈앞에 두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고, 사실상 이제 침체가 좀 없는 그런 금리 인하가 되어줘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또 이 연휴 동안에 나온 소식인데, 민주당 상원 의원들이 연준에게 야, 이게 무슨 영 점 칠오 퍼센트, 이제 baby step, big step도 아니고 자이언트 스텝까지도 요구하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죠. 이 경기 침체 방지를 위해서 공격적으로 금리 인하를 해야 되고, 노동시장 보호를 위해서는 선제적인 금리 인하를 촉구해야 한다. 그러니까 경기 침체 부분에 대해서 우려를 지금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네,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이오, 영 점 오 인하 둘 중에 하나로 예상하는 거고, 사실 칠십오 비피는 이건 좀 너무하다. 아무리 뭐 고금리 상황이 오래됐고 경기 침체가 우려가 된다라고 하지만 영 점 칠오 퍼센트를 한 번에 내리는 것은, 어, 안 된다. 이렇게 돼버리면은 사실상 진짜 경기 침체를 좀 인정하고 시행하는 금리 인하가 돼버리기 때문에 이 금리 인하라고 하는 호재 자체가 경기 침체에 묻힐 가능성이 오히려 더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침체 우려가 없는 그런 금리 인하가 구월에 네, 선제적으로 진행이 돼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페드워치 전망에 따르면 영 점 오 퍼센트 빅 컷이죠. 오히려 더 높아졌어요. 그죠? 이제 베이비 컷보다도 훨씬 더 높아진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또 지켜봐야겠죠. 어떻게 결정이 날 것인지. 네. 일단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추가적으로 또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이제 미국의 대선이 다가오고 있단 말이에요. 이 연휴 동안에 야, 이 뭐 트럼프 전 대통령은 또 암살 시도를 당했다라는 거죠. 벌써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지난번에 귀 이렇게 총알 스쳐 지나간 거 기억하시죠? 그 이후에 또 이러한 사건이 발생이 됐다라는 거죠. 지금 미국의 대선, 금융시장은 해리스를 찍었다라는 겁니다. 지금 오차 범위 내에서 약 한 오 퍼센트 포인트로 지금 현재 해리스 부통령이 앞서 나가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인데, 정말 미국 대선, 어, 동률이 나오면은 누가 대통령이 되냐, 뭐 이런 부분인데, 결국은 선거인단 오백삼십팔 명 중에 과반을 차지하는 후보가 이제 승리를 한다라는 것이고, 그죠? 근데 이백육십구 명씩 차지하면서 비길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는 부분인데, 선거인단 투표가 동률일 경우에는 결국은 이제 미국의 하원이 대통령을 결정하고 상원이 부통령을 결정하게 된다라는 거죠.
이제 뭐 오십 일이니까 두 달도 이제 채 안 남았기 때문에 정말 이제 중요한 순간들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우리나라 이제 이 금투세, 아니 폐지가 되던지 유예가 돼야겠죠. 그죠? 내용은 뭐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이대로 가다가는 내년에 시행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달 뭐 이십사 일에 뭐 금투세 관련해서 또 논의를 한다고 하니까 이 그놈의 논의는 도대체 언제까지 할 거냐 이거다라는 거죠. 반드시 이 금투세 역시도 폐지가 돼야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시장 상황이 어찌됐건 우리는 꾸준하게 또 수익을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김선생 주식티비 실시간 소통방 지금 초대를 또 해드리고 있죠. 그죠? 그래서 기업 정보들 공유 실시간으로 하고 있고요. 시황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있고, 가장 중요한 거 여러분들이 수익을 좀 얼만큼 또 빠르게 만들어 가시느냐 뭐 이런 부분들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지금 단타, 단기 종목, 빠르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그리고 더 큰 수익을 만들 수 있는 한 방이 있는 대시세 종목까지도 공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또 함께 하실 분들은 장 시작 전에 꾸준하게 제가 이렇게 종목 문자로 그동안에 좀 보내드렸었는데 이제는 보내드리지 못해요. 이 금감원 규정이 그렇습니다. 전, 저는 네, 법을 또 지켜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실시간 소통방에 지금 초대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요 상단의 번호로, 어, 초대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확실하게 또 이제 장 시작 전에 여러분들 빠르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또 공유해 드릴 거고, 기업 정보들, 시황들 꾸준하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공유해 드렸던 종목은 네, 오늘은 보여드리지 않을게요. 그동안 다 보여드렸고, 뭐 추석 연휴니까 영상이 좀 길면 루즈하니까 오늘 좀 가벼운 마음으로 찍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꾸준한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요. 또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바로 요 대시세 종목이다라는 거죠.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어, 말씀을 그동안에 이제 드려왔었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뭐 짧게 짧게 빠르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이제 큰 한방, 그동안에 여러분들 손실도 분명히 많으셨을 텐데 크게 크게 수익을 또 만들어 간다면 여러분들 분명히 또 손실도 충분히 만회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상단의 번호로 초대라고 남겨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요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반드시 잡으셔야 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세요. 자, 하반기 큰 수익을 위해서 지금 섹터별로 한 종목씩 준비를 해놨습니다. 제가 매일 투표도 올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이차전지가 가장 여러분들 관심이 많은 섹터시더라고요. 좋습니다. 우리나라 배터리 전 세계를 아주 그냥 장악을 해버려야 돼요. 그죠? 자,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요 대시세 이렇게 해서 상단에도 번호가 크게 보이실 겁니다. 문자 남겨놓으시면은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아시겠죠? 제가 상반기에는 문자 메시지로도 다 공유를 해드렸어요. 소통방에도 초대를 해드리고. 근데 이제는 금감원 규정 때문에 일 대일 소통, 문자 메시지도 이제는 보내드리면 안 됩니다. 법을 지켜야죠. 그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소통방에 지금 초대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렇게 좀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도 함께 하셔야 돼요. 그죠? 제가 계속 이렇게 초대를 드리고 있고 입장 요청을 지속적으로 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들어오셔가지고 요 하반기 대시세 종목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오, 상반기에 뭐 공유해드렸냐면, 자, 이렇게 이제 엔캠 매수가 칠만 원 이렇게 잡아드렸고, 제주반도체 역시도 이렇게 잡아드렸죠. 작년 이제 연말 십이월에 잡아드렸습니다. 내년 상반기까지 끌고 갑시다. 그리고 이제 바이오 종목 쪽 이오플로우, 이거 영상 매일 찍는 종목이라서 여러분들도 아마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매수가 사천육백 원 이하, 그리고 제주반도체가 칠천이백 원에서 칠천오백 원, 엔캠이 칠만 원 이하, 지금 이렇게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면 잠깐 그냥 빠르게만 보여드릴게요. 십이월 사일입니다. 자, 그러면 제주반도체부터 자, 빠르게 봅시다. 제주반도체인데요. 자, 십이월 요날이죠. 십이월 사일. 그래서 요날 이제 매수를 확실하게 좀 잡아드렸고, 결국은 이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와 함께 쫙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최고점에서 팔지는 못했습니다만, 자, 언제 매도했는지 여기 제가 해놨는지 모르겠는데 보겠습니다. 제주반도체가 아, 여기 매도, 여기 신호는 여기 따로 제가 안, 스크랩을 안 해놨네요. 자, 어찌됐건 어찌 다섯 배 수익 달성. 자, 요렇게 됐고요. 엔캠 보시게 되면은 칠만 원 이하, 음, 지난 십이월 사일이니까 이제 요날이죠. 칠만 원 이하 잡아드렸죠. 그죠? 충분히 매수가 됐고, 결국 좀 장기간 끌고 가면서 네, 두 차례 이렇게 또 눌림목 주고 이렇게 상승. 그러니까 두 차례 수익 실현을 충분히 하면서 역시나 다섯 배 수익 완료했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또 이오플로우를 빠른 시간 안에 이렇게 또 만들어 드렸어요. 그죠? 오월 팔일에 사천육백 원 이하, 요날이죠. 이제 요날 이제 사천육백 원 이하 잡아드리면서 단기간 정말 일주일 정도 만에 네 배 수익이 달성이 됐습니다. 대박이죠. 자, 그리고 제가 매일같이 영상을 또 찍어드리고 있는, 자, 이 알테오젠, 자, 무려 사백칠 번이나 영상을 촬영을 했어요. 일 년 찍었습니다. 일 년. 그죠? 그래서 알테오젠도 가볍게 그냥 좀 보여드리면, 언제부터입니까? 제가 십일월 팔일 날짜도 안 잊어버려요. 요날 이십오 퍼센트 급락하던 날. 자, 요날부터 찍어드렸고, 이거 하늘에서 내려주신 기회다 라면서 제가 그때부터 영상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몇 배가 올랐습니까?
육만 원 선 기준이라고 하더라도요, 다섯 배가 넘었어요 지금. 저는 여전히 알테오젠은 지금의 가격에서 세 배는 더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이게 큼직한 수익 여러분들도 반드시 만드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계속 깨작깨작 짧게 짧게 수익을 먹는 게 아니라 정말 크게 크게 수익을 만들어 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놓치고 후회하는 것보다 차라리 안 하는 게 낫다라는 거예요. 안 하는 것보다도 못하다, 못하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정말 이 큰 수익을 만드실 수 있도록 다른 거 없습니다. 대시세라고 요 상단의 번호로 문자 남겨놓으시면은 확실하게 초대해드리고 확실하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꼭 참여하셔서 큰 수익 하반기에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대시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 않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